오, 이거 그냥 딜 세팅으로 가도 좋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아이고, 아이고, 우짜면 좋을까? 아이고, 짜 죽어버렸네. <laughs> 우리 귀여운 맘모스. 자, 이번에 새로 나온 포켓몬이 있죠? 그 포켓몬. 자, 맘모꾸리입니다. 이 듬직한 전형적인 탱커형 포켓몬으로 나왔습니다. 자, 스킬 빌드는 고드름 떨구기, 10만 마력 요렇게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템 세팅은 좀 뭔가 공격적으로 가볼까 해서 일단 몸체가 튼튼하기 때문에 뭔가 데미지 쪽을 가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지닌 물건은 약점보험, 기합의 머리띠, 힘의 머리띠 이렇게 한번 가볼까 합니다. 자, 배틀 아이템 그냥 탈출 버튼 들고 가도록 할게요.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좋아요. 여러분들, 저는 어디를 갈지는 모르겠지만 에이스번과 같이 위쪽으로, 아니야, 아래로 갈까? 아래로 갈까? 위로 갈까? 모르겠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 이거는 내가 정글을 가야 하는 건 아닐 거고요. 일단 뭐야, 어떻게 되는 건가? 정글 가야 하는 건가? 맘모꾸리가 정글을 가야 된다고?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되는 것인가? 좋습니다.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맘모꾸리 정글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자, 일단 첫 블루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얼음뭉치와 몸통 박치기 이용해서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안되겠다. 뭔가 난장판이 되고 있다. Oh my god. 나쁘지 않다. 괜찮습니다. 자, 아래쪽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인테일이가 너무 힘들어할 것 같군요. 자, 우리 상어를 괴롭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상어가 아이고, 만들어졌습니다. <laughs> 좋아요. 들어오나 설마? 이걸 들어온다고? 이걸 들어온다고? 오, 둘, 셋, 얼어 죽어 너. 어이구야. 좋아요. 둘, 셋, 벽치기. 어이구, 죽어버려. <laughs> 자, 고드름 떨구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압도적으로 이겼다니. 이거 봐, 의구지도 얼마나 좋아. 피카츄 물었다 던졌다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적정글 털어먹어야겠는데? 뭐야, 야, 도망가야 돼. 야, 너 도망가야 돼. 어디가? <laughs> 빨리 도망가. 나랑 싸우겠다고. 아이고. <laughs> 이상해 씨가 바로 커버를 오는군요. 이건 좀 빠지겠습니다. 아주 위험한 순간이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꿀 넣고요. 일단 꿀을 넣어서 경험치를 채워줍니다. 그런 다음에 앱솔에 뒤통수를 때려버리는 그런 완벽한 우리 그림을 그려주겠다. 야, 너가 뒤통수 맞아보니까 어때? 이 자식아. <laughs> 좋아요. 아, 자, 괜찮아. 깨고락지. 우리 깨고락지. 내가 너 먹고 먹어버렸는데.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아이고, 아깝네. 빠져야겠다, 빠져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프다, 아이고, 아프다, 아이고, 아프다. 제발 골 들어갔다. <laughs> 10만 마력을 배웠습니다. 뭐, 이 자식아. 뭐, 하나, 둘, 셋. 아, 죽어. <laughs> <laughs> 아, 좋아요. 아직 갈가부기 못 먹고 있습니다. <laughs> 좋아, 내려가겠습니다. 아, 좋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둘, 셋. 오, 이거 그냥 딜 세팅으로 가도 좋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자, 이상해씨. 아, 쟤네들 너무 망했는데? 완전 망했는데? 자, 둘. 이거 좀 위험하거든요. 자, 살짝 뒤로 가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짜면 좋을까? 아이고, 짜 죽어버렸네. <laughs> 우리 귀여운 맘모스. 자, 이거, 나 죽는데? 나 죽는데? 나 죽는데? 나 멀리서. 먹었다. 어우, 위험했습니다. 자, 궁극기 배웠고요. 자, 요거 쓰고요. 궁극기. 아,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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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다 죽어버리렴. 다 죽어버리렴. 너 같은 거 무섭지 않다. 뭐야 이거. 난리 났어. 어떻게 된 거야? 자, 요거 쓰고 10만 마력을 고드름을 떨군 상태에서 돌진을 하게 되면 큰 데미지를 줄 수 있게 되는군요. 좋습니다. 자, 요렇게 완벽한 딜링이군요. 좋아요. 자, 아래쪽 밀리고 있는데 막아야겠는데? 완전히 밀리는데? 뭐지? 어떻게 된 거지? 허, 아주 나쁜 상황인데? 자, 그러면 내가 도동동장! <laughs> 죽어! 죽어! <laughs> 아, 행복하다. 괜찮아. 내가 강력하니까 한카리아스 우리 맘모스를 보자마자 도망가는 그런, 일로 와, 이 자식아! <laughs> 아이고, 하나, 둘, 오, 이상해 씨가 와서 잠깐 기세 등등해졌는데 뭐 어쩌라고! <laughs> 아이고, 얼어버렸는데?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사기다. <laughs> 좋아요. 다시 갈가부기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주님 <laughs> 잡아줄게요. 에너지거리 쓰고요. 자, 좋아요. 자, 바로 로토무 먹어주도록 하고요. 와, 진짜 좋은데? 아니, 와, 뭐야 이게. 쓸 줄 아니까 정말 강력한 포켓몬이 됐습니다. 자, 우리 아군들을 조금 도와주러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일단 궁극기 쓸게요. 하나, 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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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 아이고, 아깝다. 아깝습니다. 일단 우구지를 좀 살려줄게요. 우리 앱소리가, 너 죽었는데? 죽었는데? <laughs> 파편에 맞고 죽어버렸어. 뭐가 아닌 것 같아. 야, 뭐가 아닌 것 같다. 뭐가 아닌 것 같다! <laughs> 아, 네. 10만 마력과 이 고드름 떨구기 파워가, 정말 강력하네요. 자, 이제 순덕이 나왔고요. 저는, 원래 이거를 원딜러가 먹으면 좋은데 좀 힘드니까 저는, 자, 썬더는 때리진 않고 있고요. 좀 이따가, 조금 이따가 저 빨리 궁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궁극기를 배워야 돼. 궁극기를. 아유, 렉 걸렸습니다. 렉 걸렸습니다. 자, 빨리 배우고요. 빨리 배우고요. 자, 5%. 자, 돌진! 홍! 둘, 셋, 넷! <laughs> 얼어! 뭐 어쩌라고! 궁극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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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얼음 던지기. 피해요, 피해. 일단 피하겠습니다. 일단 피하겠습니다. 나 간다, 일로. 하나. 자, 다시 간다. 이 자식들아, 나의 코끼리 뿌 돌진! 코끼리 뿌! 뿌!
<laughs> 뭐 그깟 솔라빔은 무섭지 않다. 무서운 것 같아. 미안해. 아, 얼음 발사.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골 넣으러 가야지. 아, 하나도 안 아픈데 니네들 뭐 어쩌라고요. 자, 일단 좋아요. 쟤네들 다 가운데로 갈 건데 가는 대로 갈 거니까 나는 골을 넣어야지요. 아이고, 골이 들어가 버렸네. 뭐 어쩌라고. 고드름. 자, 이거 저 이쪽으로 가면서 때리고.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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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에이, 에이, 우리 재밌게 놀았잖아, 그지? 한카리아스야. 안녕. <laughs> 오, 2, 1, 살았다. <laughs> 와, 정말 튼튼합니다. 좋습니다. <laughs> 와, 진짜 뭐야 이거. 와, 진짜 튼튼하다. 안 죽어요. 압도적인 승리 맘모꾸리입니다. 아니, 딜러가 몇 명인데 죽질 않아. 이거 핵돼지네, 핵돼지. 아, 귀엽다. 좋아요. 자, 그러면 자, 딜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군요. 잘 나왔어. 이거는 캐리야. <laughs> 자, 이번 세팅 뭔가 좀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좀 재미 웃자고 해본 세팅입니다만 <laughs> 좀 재밌긴 하네요. 자, 좋습니다. 이번 영상 <laughs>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